알로하! 찬양으로 배우는 우쿨렐레 열 번째 시간입니다. 네, 잠시 제가 좀 공백이 길었죠. 거의 삼 주 만에 지금 영상을 업로드하게 돼서 너무너무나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좀 살펴보니까 그동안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주법들을 다뤘지만 우쿨렐레의 정말 만병통치약이자 우쿨렐레 시작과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칼립소 주법을 다루지 않았더라고요. 칼립소 찬양이 사실 굉장히 쉬울 수도 있지만 조금 엇박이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또 어려울 수도 있는 찬양이라서 제가 오늘은 코드를 비교적 어렵지 않게 딱 네 개만 쓰려고 합니다. 네, 오늘 먼저 사용할 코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G 코드. 네. 자, 그리고 원래는 이 곡에서는 E 마이너 코드를 쓸 건데 저는 대체해서 E 마이너 세븐을 쓸 거예요. E 마이너 세븐. 네, 그리고 C 코드. 우리 C 코드 잘 알고 있죠? 그리고 D 세븐 코드. 네, 제가 사실 영상 업로드가 너무 오랜만이라 D 세븐 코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지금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네, D 코드는 했던 것 같은데, 네, D 세븐 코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면 G 코드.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G 세븐 코드가 뭐 백팔십 도 정도 회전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맞나요? 백팔십 도? 무튼 네, 회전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만들어지는 것이 G 코드예요. 그리고 E 마이너 세븐 코드는요, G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약지 손가락을 떼주시면 E 마이너 세븐 코드가 됩니다. 자, 그리고 C 코드는 우리 잘 알고 있죠? 약지로 잡는 것. 그리고 D 세븐 코드는 우리가 아까 E 마이너 세븐 코드를 잡았던 그 자리에서 그대로 한 줄, 한 줄, 네, 올라가시면 그것이 D 세븐 코드예요. 네, 그런데 저는 D 세븐 코드 잡을 때 중지와 약지를 쓰는 것이 버릇이 되어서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될 코드는 이렇게 딱 네 개, 네, 네 개의 코드로 부를 수 있는 칼립소 찬양 두 곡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칼립소 주법의 구음을 먼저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이시죠? 이 주법입니다. 자, 사 분음표, 팔 분음표 두 개, 그리고 팔 분음표 네 개 묶어져 있는데 여기에 붙임줄이 들어가 있네요. 혹은 어떤 악보에서는 붙임줄 대신에 쉼표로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무튼 구음은 이렇습니다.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제가 지금 G 코드 잡고 했어요. E 마이너 세븐 잡고 한번 해볼게요. Down, down, up, up, down, up. C 코드 잡고 한번 칼립소 주법 해보겠습니다. Down, down, up, up, down, up. D 세븐 코드 한번 해볼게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하시고 그 다음 upbeat가 빨라지지 않는 게 참 중요해요. Down, down, up. 바깥쪽으로 손가락 한번 돌려주고 up, down, up. 아무래도 이렇게 돌려주시는 액션 한번 하시면 빨라지는 게 조금 덜할 수도 있어요. 꼭 돌려주시는 게 불편하시다 그러시면 돌려주지 않고서 down, down, up, up, down, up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칼립소 찬양으로 부를 수 있는 찬양 두 곡, 마지막 날에 그리고 주 우리 아버지, 이렇게 두 곡을 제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뭐 사실 코드는 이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 오늘은 제가 흐름을 굳이 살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날에라는 찬양은 중간에 A 마이너 코드가 들어가네요. 잠깐 악보를 살펴보니까 A 마이너 코드가 들어가긴 하지만 C 코드로 반주를 해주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코드 네 개만 쓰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코드 한 개가 추가되면 어, 방구석 찬양 우쿨렐레 함께 해주시는 분들 네, 시험에 들게 하지 않기 위해서 네, 제가 뭐라고 하나요 <laughs> 지금? 네, 제가 오늘은 코드 네 개만 쓴다고 했는데 갑자기 악보를 보니까 A 마이너 코드가 딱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뭐 D sus four 코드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사실 D seven 코드로 대체하셔서 연주를 하셔도 어, 크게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어, D sus four 코드는 제가 어, 이렇게 코드표만 살짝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시고 어, 나는 이 부분에서 D sus four 코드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D sus four 코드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D sus four 코드 이렇게 잡아요. 네, 그런데 제가 일단 D sus four 코드는 오늘 생략하고 네, 코드 네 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볍게 전주 한 두세 마디 정도 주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그 다음 찬양 주 우리 아버지입니다. 역시 제가 코드를 네 개만 쓰겠다고 했으니까 딱 네 개만 써서 지금 말씀드린, 오늘 말씀드린 G, E 마이너 세븐, C, D 세븐 이렇게 네 개만 써서 한번 반주하면서 찬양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전주 없이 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원래 이제 악보를 살펴보면 뭐 다른 코드들이 네 개 말고 조금 더 써야 하긴 하는데 제가 오늘 네 개만 쓰겠다고 했으니까 한번 이 네 개로만 한번 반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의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의 손뼉쳐, 주께 찬송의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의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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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랄라.
네, 너무 영상을 조금 급하게 찍었어요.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급하게 좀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항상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우리 방구석 찬양 우쿨렐레 구독자 여러분들이 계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저도 우쿨렐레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 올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시간을 쪼개서라도 해야죠. 네, 제가 스스로 약속한 것이 올해 유튜브를 꼭 열심히 한번 해보자라는 거였는데 흐지부지 해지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저를 기다려주시고 댓글로 불러주시고 네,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네, 다음 시간에 더욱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방구석 찬양 우쿨렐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